어탐 화면에서 바닥이 단단하면 선이 두껍게, 심지어 이 차, 삼 차 반사까지 나타나는 것 다들 아시죠? 그런데 레이더도 비슷한 신호를 보낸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레이더는 바닥의 단단함이 아니라 물표의 높이를 비슷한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아주 높은 산이나 거대한 선박이 포착되면 그 목표물 뒤쪽으로 그림자처럼 이 차 반사 신호가 나타납니다. 아, 저 앞에 있는 건 그냥 작은 섬이 아니라 아주 높고 거대한 지형이구나 하고 레이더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신호인 셈이죠. 위협을 미리 알려주는 꼬리의 비밀. 레이더 화면에 보이는 물표 뒤에 길게 늘어선 트레일, 즉 꼬리는 그냥 그래픽 효과가 아닙니다. 이건 다른 선박의 이동 방향과 속도를 한눈에 파악하게 해주는 아주 결정적인 정보입니다. 규칙은 간단합니다. 꼬리는 선박이 진행하는 방향의 반대로 생깁니다. 만약 어떤 배의 꼬리가 내 배 쪽을 향하고 있다면 그 배는 지금 나에게서 멀어지고 있다는 뜻이죠. 반대로 꼬리가 내 배의 반대쪽을 향해 뻗어 있다면 그 배는 지금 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꼬리의 길이는 속도를 의미합니다. 빠르게 이동하는 배일수록 꼬리가 길게 표시되고 느리거나 멈춰있는 배는 꼬리가 짧거나 아예 보이지 않습니다. 이 꼬리 정보만 제대로 읽어도 충돌 위험을 미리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는 겁니다. 가드존의 진짜 기능. 많은 분들이 가드존을 단순히 특정 구역에 들어오는 물체를 감시하고 경보를 울리는 기능으로만 알고 계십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한 기능이지만 가드존에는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핵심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전송 금지 구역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레이더는 작동 중에 아주 강력한 마이크로파 에너지, 즉 방사선을 뿜어냅니다. 특히 조타석 주변은 레이더 스캐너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기 쉽습니다. 만약 우리가 조타석이 있는 방향으로 레이더파가 계속 방사되도록 내버려 둔다면 우리는 낚시하는 내내 농축된 마이크로파 에너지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우리 건강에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드존을 설정할 때는 단순히 감시 구역을 정하는 것을 넘어 내 보트의 조타석 방향을 전송 금지 구역으로 반드시 지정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레이더가 해당 구역으로는 스캔 신호를 보내지 않아 우리 스스로를 위험한 방사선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가드존은 단순한 편의 기능이 아니라 우리의 안전과 직결된 필수 안전장치라는 점을 꼭 기억하십시오.